안녕하세요. 오늘의 신상입니다. 계속 이제 한여름까지 입으실 수 있는 시원한 걸 보여드릴 건데요. 요거는 넥라인도 너무 예뻐서 <laughs> 제가 머리를 한번 묶어봤어요. 정말 너무 시원하고 이거는 제일 더운 날 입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은 약간 지지미 소재 같은 느낌 아시죠? 근데 이게 혼용률이 레이온이랑 폴리 조금 섞였다 보니까 레이온이 훨씬 더 많거든요. 그래서 되게 시원하고 원단 자체도 이렇게 고슬고슬하게 이렇게 원단 크랙감이 있어서 닿는 촉감도 되게 시원한데 기본 자체 이 원단의 쿨링감도 있어서 정말 시원하게 활용하시기 좋고 너무 더운 날 <laughs> 정말 아무것도 신경 쓰기 싫은 날 이런 거 입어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면이나 분또 원피스랑은 또 다른 원단이기 때문에 조금 더 여성스러운 연출로 하실 수 있는데 넥라인까지 스퀘어 넥이다 보니까 조금 더 시원하고 좀 여성스러운 약간 꾸안꾸 데일리 룩을 연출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 이런 거는 뭐 주말에 애들이랑 나들이 갈 때 너무 덥잖아요. <laughs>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해서 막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하기도 좋고 또 편하고 시원해서 애들 케어하기에도 되게 괜찮을 걸로 추천드려볼게요. 뒤에도 막 파임이 그렇게 심하진 않아서 예쁘게 괜찮아요. 이 정도면. 제가 통통 66이고요. 그랬을 때 되게 넉넉해요. 그래서 뭐 77, 88 주아님들까지 사이즈 상관없이 너무 괜찮고 그리고 넥라인도 파임이 적어서 예쁘게는 표현되나 이렇게 안전사고 없을 것 같아서 너무 괜찮고요. 제가 지금 스킨 컬러 이너 입었을 때 뭐 살 비침이나 이너 비침은 없고 역광 실루엣 비침은 여름 옷은 다 있을 수 있다는 걸 참고해 주시고 컬러는 제가 지금 입은 블랙이랑 그리고 톤 다운 소라 이렇게 두 가지 진행하는데 제가 촬영하기 전에 이 색깔 먼저 입어봤거든요. 이것도 스킨 컬러 입으시면 컬러 비침은 없으니까 시원하게 그냥 역광 실루엣은 누가 잘 안 볼 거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편안하게 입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너무 추천드려요. 제가 키 165이고 발목이 다 보이는 길이감. 사실 저는 제 기준에서는 요거보다 조금 더 길었으면 좋겠다 싶으니까 저보다 조금 더 아담하신 주아님들은 훨씬 좀 더 롱하게 예쁘게 즐기시기 좋을 걸로 추천드려보고요. 계속 이 신고 나오는 샌들은 정말 제가 너무너무 강추드리는 아이템이고 너무 예쁘고 신자마자 발볼이 너무 편해서 이거는 컬러 하나는 꼭 구입하시기를 추천드려보는 샌들이니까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예쁘게 나들이 가시면 좋을 걸로 추천드릴게요.